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2학기 2단원 분수의 곱셈, 자연수 곱하기 분수를 알아볼까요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26, 27, 28, 29쪽입니다. 문제를 풀기 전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연수 곱하기 분수를 계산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요. 첫째, 자연수와 분자를 곱한 후 분모와 분자를 약분하여 계산하는 방법. 둘째, 자연수와 분모를 약분한 뒤 자연수의 분자를 곱하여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1번 문제부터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는 그림을 보고 바르게 이야기한 친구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지혜의 말을 살펴보면 전체 9를 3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는 3이므로 지혜는 바르게 이야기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수에 진분수를 곱하면 그 값은 원래의 값보다 작아지므로 크다고 이야기한 슬기는 틀렸습니다. 9 곱하기 3분의 2에서 자연수 9와 분모 3을 공약수 3으로 약분하면 3 곱하기 2가 되므로 6이 됩니다. 따라서 준기는 맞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르게 이야기한 친구는 지혜와 준기입니다. 2번 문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한 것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는 문제입니다. 먼저 방법 1은 자연수와 분자를 곱한 후 분모와 분자를 약분하여 계산한 방법입니다. 분모는 그대로 두고 자연수 9와 분자 5를 곱하면 6분의 45가 됩니다. 45와 6의 최대 공약수 3으로 약분하면 2분의 15입니다. 2분의 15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7과 2분의 1이 됩니다. 방법 2는 자연수와 분모를 약분한 뒤 자연수의 분자를 곱하여 계산한 방법입니다. 자연수 9와 분모 6을 최대 공약수 3으로 약분하면 2분의 3 곱하기 5가 됩니다. 계산하면 2분의 15가 되고 2분의 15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7과 2분의 1이 됩니다. 방법 3은 자연수 곱하기 분수의 식에서 자연수와 분모를 약분하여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자연수 9 곱하기 분수 6분의 5의 식에서 자연수 9와 분모 6을 최대 공약수 3으로 약분해주면 3 곱하기 2분의 5가 됩니다. 계산하면 2분의 15가 되고 대분수로 바꿔주면 7과 2분의 1이 됩니다. 3번 문제는 2의 여러 가지 방법 중 편한 방법으로 계산해보는 문제입니다. 방법 3. 자연수 곱하기 분수의 식에서 자연수와 분모를 약분하여 계산하는 방법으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 4와 분모 8을 최대 공약수 4로 약분하여 주면 1 곱하기 2분의 3이 되므로 2분의 3이 됩니다. 2분의 3을 대분수로 바꿔주면 1과 2분의 1입니다. 14 곱하기 7분의 3에서 자연수 14와 분모 7을 최대 공약수 7로 약분해주면 2 곱하기 3이 되므로 정답은 6입니다. 8 곱하기 12분의 5에서 자연수 8과 분모 12를 최대 공약수 4로 약분해주면 2 곱하기 3분의 5가 되므로 계산하면 3분의 10이 되고 가분수 3분의 10을 대분수로 바꿔주면 3과 3분의 1이 됩니다. 4번 문제는 3 곱하기 1과 4분의 1을 계산하는 방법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는 문제입니다. 먼저 방법 1은 1과 4분의 1을 가분수로 나타낸 후 자연수 3을 곱하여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1과 4분의 1을 가분수로 바꿔주면 4분의 5가 되므로 3 곱하기 4분의 5가 되고 분모는 그대로 두고 자연수와 분자를 곱해주면 4분의 3 곱하기 5가 됩니다. 계산하면 4분의 15가 되고 가분수 4분의 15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3과 4분의 3이 됩니다.
방법 2는 대분수를 자연수 1과 진분수 4분의 1의 합으로 보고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자연수 1과 진분수 4분의 1에 각각 3을 곱하여 합하면 3 곱하기 1 더하기 3 곱하기 4분의 1이 되고 계산하면 3 더하기 4분의 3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3과 4분의 3이 됩니다. 4번 문제를 통해 자연수 곱하기 대분수를 계산할 때에는 첫째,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꾼 후 자연수 곱하기 분수의 방법으로 계산하는 방법, 둘째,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보고 계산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5번 문제는 4의 두 가지 방법 중 편한 방법으로 계산해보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방법 1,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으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과 4분의 3을 가분수로 바꿔주면 6 곱하기 4분의 7이 됩니다. 자연수 6과 분모 4를 최대 공약수 2로 약분해주면 3 곱하기 2분의 7이 되므로 2분의 21이 됩니다. 2분의 21을 대분수로 바꿔주면 10과 2분의 1이 됩니다. 2와 5분의 2를 가분수로 바꾸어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15 곱하기 5분의 12가 됩니다. 자연수 15와 분모 5를 5로 약분해주면 3 곱하기 12가 되므로 정답은 36입니다. 1과 8분의 3을 가분수로 바꿔 계산하면 12 곱하기 8분의 11이 됩니다. 12와 8을 최대 공약수 4로 약분해주면 3 곱하기 2분의 11이 되므로 2분의 33이 되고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16과 2분의 1이 됩니다. 6번 문제는 계산 결과가 같은 것끼리 이어보는 문제입니다. 자연수 곱하기 분수를 계산할 때에는 분모분의 자연수 곱하기 분자로 계산하고 분수 곱하기 자연수를 계산할 때에는 분모분의 분자 곱하기 자연수로 계산하므로 자연수와 분수의 곱하는 순서를 바꾸어도 계산 결과는 같습니다.
9 곱하기 6분의 5는 6분의 9 곱하기 5이고 6분의 5 곱하기 9는 6분의 5 곱하기 9이므로 두 식의 계산 결과는 같습니다. 2와 7분의 3 곱하기 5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7분의 17 곱하기 5가 되고 계산하면 7분의 17 곱하기 5, 7분의 85입니다. 5 곱하기 2와 7분의 3도 2와 7분의 3을 가분수로 계산하면 5 곱하기 7분의 17이 되고 7분의 5 곱하기 17, 7분의 85가 되므로 계산 결과가 같습니다. 1과 8분의 3을 가분수로 바꿔주면 8분의 11 곱하기 5이므로 곱하는 순서를 바꾸어도 계산 결과는 같기 때문에 5 곱하기 8분의 11과 계산 결과가 같다라고 표시해 줄 수 있습니다. 7번 문제는 계산 결과가 4보다 큰 식에는 동그라미표, 4보다 작은 식에는 세모표 하는 문제입니다. 여기에서 보다 큰은 1단원에서 배웠듯이 4 초과인수를 이야기하며 보다 작은은 1단원에서 배운 것처럼 4 미만인수라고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자연수에 1을 곱하면 자연수 그대로의 값이 나오고 자연수에 진분수를 곱하면 자연수보다 작은 값, 자연수에 대분수를 곱하거나 가분수를 곱하면 자연수보다 큰 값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따라서 살펴보면 4 곱하기 1과 3분의 1은 4의 대분수를 곱해줬기 때문에 4보다 큰 수, 4 곱하기 2분의 1은 자연수의 진분수를 곱해줬기 때문에 4보다 작은 수, 4 곱하기 8분의 7도 마찬가지로 진분수를 곱해주었기 때문에 보다 작은 수. 4 곱하기 1은 자연수 그대로 4이므로 해당하지 않고 4 곱하기 2와 9분의 1은 자연수의 대분수를 곱해줬기 때문에 동그라미로 표현해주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8번 문제는 사용한 색종이의 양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색종이 18장 중 9분의 1을 사용했으므로 식으로 나타내면 18 곱하기 9분의 2로 나타낼 수 있고 계산하면 9와 18을 최대 공약수 9로 약분해줘서 1, 2. 따라서 2 곱하기 1분의 2가 되므로 총 4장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9번 문제는 길이가 3m인 끈에 4분의 3을 사용했을 때 사용한 끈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3m 중 4분의 3을 사용했으므로 식으로 나타내면 3 곱하기 4분의 3이 되고 계산하면 4분의 3 곱하기 3이므로 4분의 9가 됩니다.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4분의 9 안에는 4분의 4가 두 번 들어가고 4분의 1이 남기 때문에 2와 4분의 1m를 사용했습니다. 라고 적어줄 수 있습니다. 10번 문제는 가로가 4m, 세로가 3과 4분의 1m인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로 구할 수 있으므로 식으로 나타내면 4 곱하기 3과 4분의 1이 되고 계산하면 4 곱하기 4분의 13이 됩니다. 자연수 4와 분모 4를 약분해주면 1 곱하기 1분의 13이기 때문에 이 텃밭의 넓이는 13제곱미터가 됩니다. 11번 문제는 바르게 말한 친구를 찾는 문제입니다. 먼저 지혜부터 살펴보면 1시간의 3분의 1은 30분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시간은 60분이므로 60분의 3분의 1은 3과 60을 약분하여 20분이 됩니다. 따라서 지혜는 틀리게 말했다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슬기를 살펴보면 1m는 100cm이므로 1m의 5분의 1은 약분하여 20cm가 맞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수를 살펴보면 1리터는 1000ml이고 이 중에 2분의 1이라고 이야기하였기 때문에 500ml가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1리터의 2분의 1이 200ml라고 한 연수의 말도 틀렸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혜, 슬기, 연수 중에서 바르게 말한 친구는 슬기입니다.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